제가 만약 합당이나 아니면은 그런 것들에 최우선을 두고 있었으면요, 저는 하루에 그냥 국민의힘 의원들 한 열 명이랑 티타임 하면서 매일 예, 그들과의 연대나 유대를 강화하려고 하고, 저녁 식사 때는 맨날 가가지고 그들과 술 마시고 이렇게 하고 있었을 것 같아요. 연대에 있어서는 생각하는 점이 비슷해야 되는데, 어, 저는 보수 진영은 이제 분화가 좀 되어가는 것 같거든요. 젊은 사람들 중심에 자유주의적 성향을 띠는 그런 개인주의적 성향을 띠는 보수 진영이 있고, 기성세대는 과거 영광 속에서 이제 계속 어, 그 길을 쫓아가는 사람들이거든요.
네. 뭐 홍준표 전 시장이라든지 그런 분들을 좀 영입을 할 그런 생각도 있으시고.
홍준표 시장을 영입해가지고 만약에 홍준표 시장을 보궐선거든지 광역단체장 승리하게 되면 그것은 개혁신당의 승리라기보다는 홍준표의 승리가 될 겁니다. 예.
음,
그런데 이번에 어차피 이 개혁신당은 창당하는 과정에서 제가 주도했고, 어, 사실 지난 지도부에서 굉장히 실망스러운 모습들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결자해지의 심정으로 이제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는 근데 컨셉을 좀 만약에 다르게 다른 게, 제가 솔직히 말하면 국민의힘 대표도 해보고 하면서 대한민국 정당의 비효율이 굉장히 많다는 것을 항상 인지하고 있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거를 완전 공학도적인 관점으로 접근해서 한번 효율화시켜보고 싶다. 그게 아마 개혁신당의 지속 가능성과 생존 가능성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될 것이다.
음,
지난 대선만 하더라도 뭐 대선 시작할 때는 사람들이 개혁신당이 완주나 할까라는 걸 굉장히 궁금했었는데, 저희는 솔직히 말하면 흑자 내면서 완주했거든요.
음,
많은 후원도 있고 해가지고, 그리고 저희가 비용 절감이라는 걸 잘해가지고, 마찬가지로 정당의 운영 그리고 지방선거를 대비하는 과정에서도 완전한 새로움으로 승부하겠다.
네.
저, 제가 스물일곱 살부터 정치하면서 젊은 사람으로서 가졌던 한계점이라는 것들, 저도 이제 나이가 사십이 되고 그러면서 생활 기반이나 여러 가지가 안정화되어가지고 저도 어쩌면 이제 기득권의 길로 접어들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스물일곱 살 될 때 가졌던 그런 허들이나 이런 것들을 잊지 않고, 제가 나이가 들어서도 지금 정치에 도전하는 이십 대 중반 아니면 뭐 초반의 유권자가 있다면 그런 사람들이 장벽을 느끼지 않도록 하는 게 저희 역할 중 하나라고 봐요.
음,
저는 제가 정치를 하다 보면은 하나는 얼마나 높이 올라가냐에 대해서 욕망이 생길 수밖에 없죠. 내가 어떤 직위까지 있느냐. 그리고 하나는 내가 뭘 바꿨냐에 대한 실질적인 고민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럼 제가 냉정하게 말하면은 큰 당의 당대표도 해봤고, 그리고 뭐 국회의원도 해봤고, 대선 후보까지 봤으면은 높이 가는 것의 의미로는 뭐 목표가 별로 남지 않은 것 같아요.
음,
근데 정치에 있어서 문화나 아니면은 여러분에서 뭘 바꿀 것이냐에 대한 목표는 아직까지도 탐구할 만한 것이 많다.
음,
그래서 저는 이거를 어, 다음 선거 때까지 주안점으로 삼아가지고 노력 많이 할 겁니다.
음, 음.
그래서 나왔던 게 아무래도 뭐 내년 지방선거에 일 인당 예산 삼백만 원, 그리고 온라인 공천, 에이아이 심사 뭐 이런 것 같은데요.
네. 네. 예, 예.
뭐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시죠.
제가 옛날에 국민의힘에서 당대표일 때 전당대회에 보통 전당대회는 나가면은 그 정도면 한 십억 쓴다 이렇게 되는 게 속설이거든요. 그럼 저는 그때 투명하게 일억 오천 정도 후원금이 들어와서 삼천만 원으로 선거를 치르고 어, 당선이 됐거든요.
음,
저는 세상이 바뀌었는데 선거 문화는 바뀌지 않았다는 것에 굉장히 이제 문제점이 있다 생각하고요. 우리 유권자들 민도가 높기 때문에 온라인상에서 정책에 관한 내용이 유통되는 것들 아니면은 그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합리적인 판단을 하기 시작했는데, 아직까지 선거에서 가장 돈 많이 쓰고 이렇게 하는 분야는 뭐 유세차를 만들어가지고 일방향 소통이라든지, 사실 그 떠드는 건데 그거 보고 유권자가 마음을 변하는 경우가 얼마나 있을까요?
음, 음,
전화를 무제한으로 때려가지고 전화 홍보를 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 이 줄을 이고 그게 비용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음,
저도 많은 투표를 이제 했지만은 단 한 번도 누구 유세차를 보고 마음 바꾼 적이 없고요. 단 한 번도 어느 선거운동원이 판때기 들고 다닌다 해가지고 제 마음 바꾼 적이 없고요.
음.
개혁신당이 오히려 선거의 새로운 모델을 제시해서 지방선거 때 정말 능력 있는 젊은 사람들이 비용 부담 없이 뛰어들게 하는 게 일관건일 것이다.
음.
그래서 저는 선거에 있어가지고 거의 자동화될 수 있는 것들은 저희가 자동화해야 된다.
기준선? 아니면 기준 요건? 그런 게 좀 있습니까?
저는 적어도 우리가 만드는 선거의 자동화 시스템 자체가 하나의 그 기준선이 될 겁니다.
네.
예를 들어 우리가 공천 신청할 때 지금은 종이에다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수, 수기로 하는 경우도 있고 뭐 아래 한글로 써가지고 갖고 오는 경우도 있고 한데요. 저희는 완전히 온라인에서 그냥 신청받을 겁니다.
음,
거기에 필요한 서류는 자신이 카메라로 찍어가지고 올리게 하고, 첫째로 이 절차 정도는 할 수 있는 사람이 저는 선거에 나가야 된다 봅니다.
음, 음, 어,
자기 원서도 자기 손으로 못 쓰고 그런데 어려움을 겪는 분이라면은 적어도 그런 분들은 공천을 안 주려고 합니다. 제가 당대표 이번에 다시 되면서 당원마저도 저희는 종이로 이제 입당원서 안 받겠다고 했거든요.
음,
적어도 개혁신당의 당원으로 가입해서 개혁신당의 전산 시스템들을 활용하고 그로 인해서 당원으로서의 교육도 받고 이렇게 하려고 하면은 온라인에 무슨 사이트 가입하는 정도는 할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음.
예. 저는 이게 앞으로 저희의 굉장히 경직되면서도 적어도 아주 규격화된 헌을 만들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실적인 목표 같은 게 있을까요?
저희는 지방선거에서 뭐 광역단체장도 저희가 후보들, 좋은 후보들 찾으려고 노력하겠지만은 우선 국회의원 보궐선거 같이 치러지기 때문에 국회의원 보궐에서 성과를 내는 게 되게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음,
지금 이미 확정된 곳이 한 두 곳 정도 있을 것이고, 재판을 이심까지 받는 곳이 한 세 곳 정도 있는 걸 알고 있고, 단체장 출마하면서 비워질 곳까지 한 열 곳 정도 할 것 같거든요.
네. 음,
저는 개혁신당이 특히 수도권 중심으로 해가지고 거기 성과 내는 게 중요하다 봅니다.
뭐 홍준표 전 시장이라든지 음. 그런 분들을 좀 영입을 할 그런 생각도 있으실까요?
홍준표 시장을 영입해가지고 만약에 홍준표 시장을 보궐선거든지 광역단체장 승리하게 되면 그것은 개혁신당의 승리라기보다는 홍준표의 승리가 될 겁니다. 예, 물론 그것을 뭐 굳이 가려야 하나 싶은 생각도 들지만은 저는 개혁신당이 아까 가졌던 지향점, 젊은 사람들에게 정치하기 그래도 나은 환경을 마련하겠다라는 취지에 부합하는 후보가 많이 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뭐 현실적으로 좀 어느 정도까지 연대를 생각할 수 있을 건지.
저는 지금 상황에서 봤을 때는 연대는 어렵다. 어, 저는 장동혁 대표가 상당히 야심가기 때문에 지금까지의 전당대회 과정에서의 모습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 기대하긴 하지만은 최근에 전한길 씨의 망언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국민들에게 상당한 실망감을 안겨주고 있는 거거든요. 어, 아무리 전한길 씨가 정치를 전혀 모르는 그런 어떤 사람이라 하더라도 지방선거 공천을 자기는 줄 선다 이런 발언하는 사람들을 놔두냐. 저는 저거야말로 해당 행위의 극한이자 어, 줄을 선다는 것이 여러 중의적 의미가 있겠지만은 공직선거법에도 위배될 수 있는 거거든요.
음, 음,
나중에 경우에 따라서는. 저는 굉장히 위험한 어, 지금 상황에 놓여 있고 저런 건 쾌도난마로 정리해야 되는 겁니다.
음,
예, 저 같으면은 저런 발언만으로도 전한길 씨 같은 경우에는 아웃시켜야 된다 봅니다.
음. 연대는 할 수 어렵다는 걸까요?
그것뿐만 아니라 뭐 연대에 있어서는 생각하는 점이 비슷해야 되는데 어, 저는 보수 진영은 이제 분화가 좀 되어가는 것 같거든요.
음,
젊은 사람들 중심에 자유주의적 성향을 띠는 그런 개인주의적 성향을 띠는 보수 진영이 있고, 기성세대는 과거의 영광 속에서 이제 계속 어, 그 길을 쫓아가는 사람들이거든요.
음,
전체주의적이고 예를 들어 국가 주도의 어, 산업 개발을 원하고, 그러니까 말 그대로 박정희를 원하는 그런 세대가 아직 있는 거죠. 지금 이런 자유주의적 성향을 가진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국가의 불간섭이라든지 우리 권리에 대한 부분을 많이 이제 신경 쓰는 거고, 이 둘이 어느 정도까지 연대 가능성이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음,
예, 미래지향적인 것이 어느 방향이냐 명확해 보이는데 그 과거의 영광 속에 휩싸인 분들이 그걸 내려놓을 자신이 있느냐, 그거는 약간 회의적입니다.
음. 관계를 어떻게 좀 맺어가실 생각인가요?
어, 이번에 김도읍 의원이 정책위 의장 하는 거 보면서 장동혁 대표가 고민을 많이 했겠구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왜냐면 김도읍 의원은 저도 모셔왔지만은 다들 모시고 싶지만은 모시기 힘든 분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상당 부분 그에 대해서 노력을 했구나.
음,
어차피 내년 지방선거가 본인의 운명을 가를 텐데, 예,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상당히 조심스러운 것 같다, 이런 생각이고요. 하지만 결국 저 당에서 대표를 해봐서 그렇기도 하지만은 진짜 개혁에 해당하는 걸 하려고 할 때 그에 대한 반동이 이제 셀 것이다. 그거를 감당할 용기가 있느냐, 이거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거기에 대해서는 좀 어떤 입장이세요?
예. 제가 만약 합당이나 아니면은 그런 것들에 최우선을 두고 있었으면요, 저는 하루에 그냥 국민의힘 의원들 한 열 명이랑 티타임 하면서 매일, 예, 그들과의 유-, 연대나 유대를 강화하려고 하고, 저녁 식사 때는 맨날 가가지고 그들과 술 마시고 이렇게 하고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요즘 제가 대선 이후 하는 걸 보면은 저는 당의 체계를 잡기 위해 가지고 프로그래밍부터 해가지고 직접 제가 뛰면서 하고 있거든요. 제가 하고 있는 행동이 제가 보여주는 방향성이랑 일치한다 보기 때문에 그런 어떤 국민의힘과의 합당이나 연대는 지금 고민할 필요가 없다 이런 생각입니다.
현상에 대해서 상황에 대해서 좀 어떻게 평가를 하고 계세요?
정청래 대표는 뭐 항상 관심을 받기 위해 가지고 이렇게 여러 가지 아젠다를 펼치는데 능숙한 분이니까 그것도 그런 일환일 것이다. 예, 그래서 저는 뭐 이해는 가면서도 어, 사람들이 굉장히 유화적으로 볼 것이다. 이게 유화적 발상이죠. 그러니까 뭐 누구 만난다 안 만난다, 뭐 누구를 어떻게 하겠다 이런 거.
음,
그에 마찬가지로 뭐 제가 요즘 한창 비판하지만은 조국이라는 분은 계속 뭐 다른 정당을 거의 뭐 없애버리겠다는 식의 이야기를 하고 있고, 저는 그들의 기고만장함이 결국에는 국민들한테 강한 반감을 불러일으킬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음, 포인트를 들고 하신 말씀이실까요?
우선 논리적 모순이 심하거든요. 그러니까 수사와 기소의 분리라는 그런 대원칙을 이제 실현하겠다는 건데, 정작 본인들이 청사진부터 그려가지고 만들어서 운영되는 기관인 공수처는 수사와 기소를 같이 해요. 거기다 지금 또 특검도 수사와 기소와 공소유지를 같이 하는데 이 특검에 대한 강화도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러면서 왜 그러면은 검찰만 수사권을 뺏어야 되는 것이냐에 대해 가지고는 논리적 모순에 이제 들어가게 된 것이고요.
음,
이재명 대통령도 결국에는 워낙 기반이 약한 분이다 보니까 대중적 인기는 있어도 어, 이 민주당의 주류와는 또 결이 다르다는 얘기도 나오니까요. 그럼 결국 대통령으로서 믿을 거는 사 대 권력기관밖에 없을 텐데 그중에서 으뜸인 검찰이 만약에 사라지게 된다. 그거는 정청래가 행복한 일일까 이재명이 행복한 일일까를 봤을 때 두 분은 이간질하고자 하는 건 아니지만은 정청래 대표는 웃습니다.
음,
어, 그런 상황 속에서 이재명 대통령 입장에서는 아니 검찰이 나를 공격할 때야 굉장히 불편한 존재였지만은 내가 이제 사실 인사권을 행사할 수 있는 상태의 검찰은 나에게 유리한 도구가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음,
그래서 아마 이재명 대통령은 정성호 장관을 통해 가지고 어떻게든 검찰의 기능과 형체를 유지하려고 할 것이다.
음,
드디어 이재명 대통령이 두 달 반 정도 대통령하고 깨달으신 거겠죠.
음, 그거는 좀 어떻게 보고 계실까요?
대한민국의 헌법의 가치 중에서 삼권 분립은 제일 이제 중요하고 기초적인 것인데 내란특별재판부를 만들겠다는 것은 삼권 분립을 정면으로 이제 들이받겠다는 거거든요.
음.
아마 민주당이 추진하는 그런 무리수들이 실현되긴 어렵다 보지만은 실현되면은 헌정질서 중단되는 겁니다. 그거는.
그런 아이디어는 정말 그냥 민원인이 얘기해서.
어, 예, 동탄에 이제 중학생들이 이제 숙제 같은 거 하다 보면 계속 이제 물어보게 되는데요.
음.
그 국회의원 아저씨들 이렇게 하는 거 보면 뭐가 있냐 그랬는데 저도 생각해보니까 찍어놓은 게 없더라고요.
어.
그래서 지난번에 본회의 하면서 좀 찍어놓고 한 건데, 예, 예.
진짜 진짜 처음 봤어요.
음.
그 단말기가 실제 어떻게 돌아가는지, 투표할 때 어떻게 되는지, 예, 실제 나중에 가면 이제 그 투표 데 가서 무기명 투표하고 이런 거 찍을 수 있으면 좋은데 그건 비밀 투표 위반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차라리 저는 그래서 그거를 의장님한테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그거를 모의 투표 같은 걸 한번 찍어가지고
음.
오, 괜찮다.
어.
이 국회에 올 수 없는 학생들도 그런 것들 한번 볼 수 있게 하는 게 중요할 것 같다.
어.
예, 그래서 저는 의장님한테 한번 그거를 제가 말씀드리고 찍어도 되냐 한번 제안을 드리고 싶어요. 예.
음.
얻어맞지 않기 위한 전략인 거거든요. 이번에 이재명 대통령도 고심이 컸을 것 같습니다. 본인이 어쨌든 제대로 된 첫 외교 일정이기도 했고 그 과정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돌발성이나 이런 것들을 본인이 감당할 수 없다 생각하면은 무조건 가가지고 추켜 세우는 것밖에 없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저는 이재명 대통령도 마찬가지로 얻어맞지 않기 위한 방법이지 가서 협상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풀어나갈 거냐에 대한 것은 좀 준비가 부족하지 않았나. 그래서 지금도 어 여러 후속 절차나 아니면은 명문화된 어떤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것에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처럼 저는 이재명 대통령이 우리 선방이라고 하죠. 잘 막아냈다. 근데 그것보다는 외교라는 거는 득하는 게 있어야 외교가 되는 거거든요. 그거는 약했다 이렇게 봅니다.
음. 어떻게 좀 보세요?
저는 인사하면서 하는 거 보면서 많이 어, 실망했습니다. 처음에 여가부와 이, 교육부가 그렇다 치더라도 이번에 교육부 장관 지명받은 최교진이란 분은 교육부 장관이 가질 수 있는 결격사유의 종합 선물 세트 같은 느낌이거든요.
음.
뭐 음주운전도 그것도 완전 만취에다가 거기다가 에스엔에스상에다가 뭐 탕탕전이니 뭐니 하면서 그냥 저급한 어휘를 구사하는 것도 저는 그렇다 치고, 그 외에도 저는 이분의 언어 행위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선생님은 학생의 거울이 되는 존재고, 근데 교육부 장관은 선생님들한테 어떤 존재일까?
네.
사실 대한민국의 공직자의 음주운전에 대해 가지고 이렇게 관대해진 적이 있었나. 저는 사실 이건 이재명 대통령의 업보라 보거든요. 예, 당신께서 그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이제 행동하셨기 때문에 굉장히 이 정부 내에서는 거기에 세게 말하기 어려운 상황이 됐다. 저는 민주당 의원들께 한번 이 말씀 드리고 싶어요. 가슴에 손을 얹고 최교진 후보자와 동일한 스펙에 동일한 논란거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만약 윤석열 대통령에게 지명됐다 그랬으면은 지금같이 쥐죽은 듯이 고요하게 이렇게 있을 건가? 저는 아니라 보거든요. 저는 그것조차가 내로남불이라 봅니다.
꼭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이제 높이 올라가는 것도 저의 기회가 주어진다면 계속 도전하겠지만은 하루하루가 가치 있게 이제 정치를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오늘 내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삶을 바꿨느냐, 얼마나 많은 대한민국의 구조적 모순을 찾아서 그걸 고치려고 노력하고 있느냐, 이런 게 중요해진다 봐요. 그게 제 앞에 놓인 사명이라 보는 것이고요. 적어도 제가 컴퓨터를 전공하면서 이 직업에 컴퓨터 전공하면서 그 전공의 매력을 느꼈던 이유는 뭐냐면요. 최근에 아이티 기업들이 이렇게 빵 터지는 걸 보면 알 수 있듯이 잘 체계화돼 가지고 개발된 소프트웨어나 아니면은 그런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단숨에 절대 다수에게 영향을 끼쳐요. 저는 적어도 정치를 하는 사람들, 정치를 지향, 지망하는 사람들에게는 아주 큰 영향을 미치는 그런 변화를 만들어내고 싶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대선은 도전 계속 하실 거죠?
기회가 된다면 계속 하겠죠. 예.
음, 개혁신당에서 계속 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네.
개혁신당이 다음 대선쯤에는 훨씬 더 커져 있기를 바라면서 준비해 나가야죠.
음.